안녕하세요. 3월 20일자에 에이치엘비 홈페이지에 리보세라닙에 대한 다양한 임상 결과에 대해서 발표가 되었는데요. 자, 우리가 관심 있는 gastric cancer 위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보세라닙이랑 파클리탁셀 병용요법에 대한 임상 결과가 발표가 되었는데 프론티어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론티어에 들어가 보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아파티닙이랑 파클리탁셀을 같이 썼을 때 efficacy를 보기 위한 것입니다. Advanced gastric cancer에 대해서 사용하는 것이고 여기 보면은 unresectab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resection이라는 것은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un이 붙었으니까 수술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수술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이라는 건데, 자, 제목에 보면요, conversion surgery라고 적혀 있습니다. Surgery도 수술이거든요. 자, 그런데 수술이 어려운 사람들인데 수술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것들이 가능할까? 자, 먼저 conversion surgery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면 이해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conversion therapy 같은 경우에는 자, surgical resection이 일어나는 겁니다. 수술을 하는 건데 after chemotherapy, 그러니까 우리가 항암 화학요법을 사용해서 암의 크기를 줄인 다음에 수술을 하는 겁니다. 자, 기존에 그냥 사람들은 수술을 하기 힘들겠지만은 항암 화학요법을 통해서 암의 크기가 줄어들게 된다라면은 우리가 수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암 화학요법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수술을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아파티닙이랑 파클리탁셀을 같이 써서 암의 크기를 줄여본 다음에 수술을 들어갔을 때 그때 효능이 어떤지를 보는 겁니다. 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일단은 31명의 eligible한 patients가 등록이 되었고, 자, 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아파티닙이랑 파클리탁셀을 먼저 복용을 하겠죠. 수술하기 전에 먼저 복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 특이한 점은 마지막 사이클 때는 아파티닙을 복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수술을 들어가는 건데 수술이 잘 되었는지에 대한 지표 R0 resection rate랑 그 다음에 항암제가 잘 들었는지 보는 지표인 ORR을 같이 봤습니다. 자, 그래서 31명의 환자들이 등록이 되어 있었는데, 이 31명 중에 30명이 바로 tumor response에 대해서 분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ORR을 재보니까 ORR이 무려 73%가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 tumor response가 분석 가능했던 30명 중에서 18명은 surgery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R0 resection에 대해서 17명이 achieve 했다라고 하고요. 자, 중요한 결과는 그 뒤에 나오는데, 자, OS가 과연 어떻게 되었느냐, 생존율이 어떻게 되었느냐, 특히 이 환자들 여기서 보고자 했던 것은 이제 conversion surgery가 들어갔던 환자들이잖아요. 자, 이 환자들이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자, 3년의 OS를 봤습니다. 그러지 않았던 환자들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52.9% 대 8.3%로 p-value는 0.001로 통계적 유의미성을 확보했습니다. 3년 OS가 conversion surgery가 들어간 사람들은 52%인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8.3%니까 굉장한 차이를 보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아파티닙이랑 파클리탁셀을 병용요법으로 쓴 다음에 surgery가 들어가면은 3년 생존율이 굉장히 높게 나왔다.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제 surgery가 들어간 기간은 아파티닙이 멈춘 다음에, 그런 다음에 surgery가 들어갔다. 대략적으로 알아봤고, 자, 그 다음에 objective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보면요, conversion therapy를 왜 썼느냐. Conversion therapy 같은 경우에는 promising 옵션이 되는데, 자, 아까 봤듯이 수술이 어려운 사람들, unresectable한 gastric cancer patients에게 굉장히 Promising한 옵션이기 때문에 conversion therapy를 썼습니다. 여기에서 afatinib이랑 paclitaxel을 써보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는 것을 확인했죠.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임상시험들 우리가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Afatinib을 왜 썼을까? 보면은 anti angiogenesis drug 같은 경우에는 chemotherapy의 response를 개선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paclitaxel이라는 chemotherapy를 사용할 때 afatinib이라는 혈관신생 억제제를 같이 쓰면은 chemotherapy의 효능이 더 증가한다는 거잖아요. Afatinib은 병용요법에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시너지가 많이 나는 신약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같이 써볼 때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Conversion therapy 같은 경우에는 수술이 어려운 환자들에게 아주 좋은 옵션인데 이 conversion therapy는 수술 전에 항암 화학요법을 사용하는 거다. 자, 그러면은 어떤 화학요법을 쓸 거냐라고 했을 때 이제 chemotherapy를 쓸 건데 여기에 혈관신생 억제제를 같이 쓰면은 효과가 더 증대되더라. 그래서 afatinib이랑 paclitaxel을 선정해서 같이 쓰고 나서 그 다음에 surgery를 했다. 그 결과 아까 3년 OS가 52%대 아닌 사람들 8.3%로 통계적 유의미성도 확보가 된 상태로 굉장히 효과가 좋다. 요거는 8% 한 자리인데 요거는 절반 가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연구는 afatinib이랑 paclitaxel 복용 후 surgery가 들어갔을 때 얼마나 효능이 좋은지를 explore 하는 거기 때문에 자, feasibility라는 말이 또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 여기 보면은 이제 conversion therapy 같은 경우에는 preoperative라고는 말이 conversion therapy잖아요. 수술 전에 paclitaxel이랑 afatinib을 같이 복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preoperative랑 conversion therapy랑 뭐 같은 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수술이 잘 됐는지 R0 resection rate를 본다고 했고 항암 화학요법이 잘 먹혔는지 ORR을 본다고 했었잖아요. 우리가 ORR는 친숙한데 R0 resection은 친숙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수술하면은 도려내잖아요. 이렇게 도려내는데 자, 그 자리에 cancer cell이 없는지, 없다면은 R0고요. 만약에 microscopically하게 조금 있다 그러면 R1입니다. 그러니까 R1은 cancer cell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R0는 no라고 적혀 있습니다. Cancer cell이 없다. 그러니까 수술이 굉장히 잘 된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R2 같은 경우에는 수술이 더 잘 안 됐겠죠. 그래서 남아있습니다. Tumor가 남아있는데 자, 그 cancer site뿐만이 아니라 그 림프절에도 남아있는 상태. 그러니까 수술이 굉장히 안 돼 있는 거. R1은 좀 더 잘 된 거. R0는 no cancer cell. 자, 그래서 아까 쟀듯이 30명 중에서 18명이 surgery가 들어갔는데 이 중에 17명이 R0 resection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no cancer cell, 수술하고 나서 병변을 아주 깔끔하게 제거해서 암이 남아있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애초에 처음에 환자들이 어떤 환자들이었느냐, 수술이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Unresectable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항암화학요법을 사용하고 나서 afatinib이랑 paclitaxel을 같이 쓰고 나서 암의 크기가 줄어드니까 수술이 가능할 정도로 작아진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수술해가지고 깔끔하게 도려낼 수 있게 되었다. 수술이 힘든 사람들이었는데 afatinib이랑 paclitaxel을 같이 쓰고 나니까 수술을 깔끔하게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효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conclusion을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higher rate라고 적혀 있죠. Conversion이랑 R0 resection, 그리고 superior survival benefit. 그러니까 수술도 깔끔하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OS도 52%로 8.3%보다 굉장히 benefit이 있다. 이런 것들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GC는 gastric cancer의 줄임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 홈페이지 와서 조금 더 우리가 놓친 부분이 있나 살펴보면은 임상 2상 결과라고 하고요. 자, 중국에서 진행이 된 거고, 자, 여기 보면은 수술 결과, 병용 치료를 리보세라닙과 파클리탁셀을 같이 하고 나니까 수술이 가능할 정도로 종양 크기가 줄었다라고 또 나와 있고, 수술 이후의 예후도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파클리탁셀의 작용기전은 세포분열 억제제입니다. 우리가 microtubule이라는 것을 방해하잖아요. 자, 한국말로는 미세소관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술과 같이 하면서 이제 나머지 뭐 부작용들이 있었나 보니까 상처 치료가 되면서 뭐 합병증 같은 것들은 발생되지 않았다, 이런 것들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출혈이 증가하는 그런 사건들은 없었다. 그 historical data랑 비교를 해보니까 뭐 그런 것도 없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레이드 3랑 4의 그 독성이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 58%의 환자들이 그레이드 3, 4의 독성을 경험했다. 자, 이것은 아무래도 파클리탁셀의 부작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아파티닙은 부작용이 굉장히 작죠. 자, 파클리탁셀은 이전부터 사용이 되어 왔던 건데 부작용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전체적인 데이터를 한번 살펴봤고, 요 밑에 보면은 introduction 해가지고 굉장히 자세하게 여러 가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읽어보면은 gastric canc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common하다고 하죠. 그래서 3분의 1, 암으로 인한 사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3명 중에 1명은 gastric cancer로 사망한다. 그래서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저번에 위암에 대해서 살펴봤듯이 surgery가 굉장히 optimal한 treatment입니다. 1기, 2기 정도만 돼도 수술로서 웬만하면 다 끝날 수 있거든요. 특히 뭐 1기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으로 그냥 끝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3기, 4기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굉장히 어려워져서 항암화학요법을 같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advanced gastric cancer 같은 경우에는 항암화학요법을 같이 쓸 수밖에 없는 환자들인 거죠. 그리고 동양의 경우에는 조기 진단이 많지만은 뭐 서양이나 그런 경우에는 조기 진단이 안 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발견하게 될 때에는 수술만으로는 힘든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unresectable GC 같은 경우에는 prognosis, 이거는 예후라고 하거든요. 예후가 very poor 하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내가 진단을 받았는데 unresectable한 advanced gastric cancer다. 그러면은 예후가 굉장히 안 좋구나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수술 이후의 예후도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예후가 좋구나라는 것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gastric cancer에 대해서 수술 전에 리보세라닙이랑 파클리탁셀을 사용하고서 수술을 한 환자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다라는 것을 살펴봤고, OS가 52대 8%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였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